안 뜨는데?
켰어.
야, 한승우 뜨니까.
아, 바로.
안녕하세요. <laughs> 저 500, 1000, 1500, 2300.
알겠지?
아, 안녕하세요. 3500. 여러분.
외국 사람 많구나.
와, 이 시간인데 안 자시는 분들이 있군요.
이 시간에.
4300, 4400.
이 시간에.
아니, 사실 제가 친구들이랑 있다가 그냥 이제 많은 분들이 아직 안 주무실까?
이거 알지?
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팬 여러분들에게 너무 감사한 마음에 대해서 얘기하다가 켰거든요. 근데 이 친구들이 안 믿어가지고 나는 내 팬들에 대한 그런 게 크다. 근데 진짜 대박이다. 아, 진짜 너무 감사해요. 나의.
4,000명. 보고 싶어.
4,000명?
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제가 제 친구들이 이제 저를 너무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저 대신 되게 많이 지금 해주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켰는데 제 친구가 감사한 마음으로 노래를 한 곡 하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<laughs> 왜냐면 저는 아시다시피 저는 프리하니까, 그쵸? <laughs> 제 친구가 노래를 <laughs>
이건 뭐야?
맞아요. 여러분들 댓글 중에서
신청곡 받아.
저랑 친한 친구 이름이 방금 나왔는데 그 친구도 같이 있어요. 그 친구 지금 여기 손 제가 비춰줄게요. 이거 과자는 놓고 <laughs> 그래도 손이 보이는 게 나으니까 이 친구. 그냥 작업하다가 이제 친구들이랑 오랜만에 얼굴 잠깐 보고.
순수와 착한 친구.
네.
소통을 잘 해줘야 된다, 소통.
아니에요. 음주 방송 맥주.
쏟아져.
<laughs> 근데 뭔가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항상 지내다 보면 이제는 너무 생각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.
와, 이 시간에 4,000명이 들어온다고? 말도 안 되는데.
그러니까 이게 너무 감사한 거야.
많이 빠졌다.
이게 너무 감사한 거지.
좀 더 재밌는 거 해야 된다. 지금 4,000명에서 3,800명 빠졌다.
재밌는 거 뭐 좋지. 근데 그냥
그건 외국 팬들이 많으니까. Thank you.
취한 건 아니고 그냥
와, 진짜 대단하다.
뭐랄까 그냥
승우 한곡 하자.
그냥
이건 진짜
그러니까 이게 요즘은 약간 그런 생각이 되게 큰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함께 같이 만나진 못하지만 그냥 뭔가 그런 거리가 어느 정도 생겼는데
술 먹었냐?
온라인으로 만날 수 있으니까.
온라인뿐만 아니라 그냥 이렇게 함께 소통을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나는 진짜 너무 감사하다고 생각해서. 근데 이 친구들이 잘 안 믿더라고요.
그치? 원래 모르니까.
근데 저는 너무 감사하니까. 그래서 그냥 진짜로 어떻게 보면 우리 앨리스이자 저의 팬 여러분들을 위해서 당당하게 킨 거죠.
팬분들한테 노래 올려라.
이 친구들이 너무 나를 <laughs> 그리고 아까
친구 잘생겼냐고 물어보는데. <laughs>
<laughs> 잘생겼지.
보여라 보여라.
근데 아까부터 항상 이 친구들이 얘기하는 게 저를 어쨌든 너무 사랑해주시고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들도 너무 고마워하고 무엇보다도 다들 그냥 건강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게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. 원래 이런 생각하는 친구들이 아닌데 취중진담 이라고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어떻게 보면 취중진담 아님 취중진담일 수도 있죠. 나는 진짜 자기 전까지 요즘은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아, 근데 이건 진짜 진지하게 내가 너무 많이 내가 솔직히
취중진담 불러래. 피라.
그래. 아, 난 취했는지도 몰라.
내가 사실 막 그렇게 잘해준 게 별로 없어가지고
성우 오빠 사랑해요.
아직도 마음에 많이 걸리기도 하고.
와, 쩐다. 라이브 켰는데 3,000명, 4,000명이 보네.
근데 이게 다
성공했네.
아이, 나의 성공은 다 지금 나와 함께 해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
미친놈인가? <laughs>
그런 거죠. 나는 근데 진짜 잘해준 게 없어요. 나는 그냥 이렇게 그냥 다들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 하루빨리 만났으면 좋겠네요.
우야, 많이 취했다, 이렇게 하는데.
나?
술을 먹지도 않았는데.
그러게.
우야, 많이 취했다.
요한이도 왔다는데? 요한이 왔다고? 그냥 진짜 저랑 함께한 인연들이
<laughs> 근데 왜 이렇게 못생기게 나오는데.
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. 나?
좀 올리면 안 되나? <laughs> 카메라.
나 못생겼다고?
아니, 너무 밑에서 비추니까.
아, 뭐 어때. 나는 뭐. <laughs> 아, 그래?
나 원래 못생겼어. <laughs>
아니 씨발 우리한테는 존나 잘생긴 새끼인데 <laughs> 왜 이렇게 <laughs> 인스타에서는 못났게 나오노?
근데 예쁜 <laughs> 사람.
죄송합니다. 누가 못생겼대 이건데.
아, 근데 진짜 너무, 아니, 너무 감사하지 않아?
아 진짜 기가 막힌다. 야 지금 이 시간에 3,000명 넘는 사람이 들어온다는 자체가 말이 안 되지.
나 진짜 말이 안 되지. 말이 안 되고. 나는 그냥 연말이 되니까 이 모든 순간을 함께 하고 싶은 거지.
그래.
야, 노래 하나 빨리 해줘.
난 취했는지도 몰라. 실수인지도 몰라.
그냥 진짜 모든 분들이 올 한 해 어쨌든 이런 그런 건강상의 이슈로 인해서 좀 피해 보셨던 것들이 많을 텐데 그냥 그 모든 것들을 올 연말에 어느 정도 다 털어내시고 내년에는 좀 더 건강한 한 해를 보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. 그래서
1월까지만 기다려주세요.
네.
컴백하니까.
화이팅!
와! 1월 달에 최대한 컴백할 수 있도록 저희도 노력하고 있고, 그리고 아마 지금 제 고향 친구들은 노래를 들은 친구도 있고 해서 그래서 되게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기다려줬으면 좋겠고, 무엇보다도 제발
뭐? 오빠 취했어요?
제발.
<laughs> 오빠 취했어요. 댓글이 있네.
아이.
우야 혁고였어.
나 원래 발음이 안 좋아요.
인정.
원래 나는 약간 웅얼웅얼 되는 스타일이어서.
딕션이 좋지 않죠.
인정.
아, 취했다기보다는
그래. 나 취해.
맞아요. 술을 조금 먹었는데.
아 진짜 미쳤나봐.
<laughs>
아 미쳤나봐.
아니 근데 아니, 나 어떻게 술을 먹어도 생각나는데.
그러지.
앨리스가 그만큼 보고 싶구나.
아니, 나는 진짜로 너무 보고 싶어.
그러지, 뭐, 씨.
야, 나도 보고 싶어. 앨리스들.
난 이 사람들 없으면 안 돼.
앨리스 일기야.
아, 그건 맞지.
이 사람들 내 사람들이야.
야,
너네보다 더 행복해야 된다.
야, 나 앨리스 일기야.
<laughs> 너네보다 더 행복해야
여러분 행복하세요.
나도 앨리스야.
된다고.
나 일기야.
여러분 행복하세요.
미안한데 난 너를 <laughs> 그렇게 생각한 적이 없어.
야, 씹으지 마라.
아, 진짜 아무튼 그냥 내년에는 제발, 제발 진짜 그냥 다 건강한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만났으면 좋겠고, 여러분들 모두 다 내일 하루도, 아니 내일이 아니지, 오늘 하루도 힘냈으면 좋겠고, 그냥 그래요. 아무튼
아, 새끼 미쳤나봐. 씨발. <laughs> 빨리 끊어.
왜? 그러니까 이제 안녕 하려고 모르고, 아무튼 진짜,
멕시코 팬 그거 읽어줘라.
아무튼 우리 전 세계에 계시는 모든 팬분들 전부 다 너무 감사하고, 지금 친구들이 모니터하고 있거든요.
아, 모니터 다 하고 있지?
레스 그리고 우당 그리고 저를 사랑해주시는 모든 이 국민이라고 해야 되나?
올라.
모든 사람들, 여러분,
여러분,
나의 팬들.
그냥 진짜 너무너무 감사해요. 제가 그래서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고, 사실상 작업하다가 이 친구들이 와가지고, 이 전부 다 저의 초등학교 친구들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친구들이기 때문에,
우리 애기 때리지 마요.
와, 친구분들도 건강하세요, 형이래.
그러니까 우리 친구분들
아저씨도 맥키.
<laughs> 그러면 너네도 빨리.
승우 팬들이 되게 뜨인 사람들이구나.
그냥 나는 진짜로 내 팬들한테 너무 감사해. 난 복 받은 사람이야.
복 받았지.
난 진짜 복 받은 사람이야.
복 받았지.
그러니까 아무튼 네, 너무너무 감사하고 진짜 너무너무 감사해요 여러분.
승우야 그만 끄자.
그럼 좋은 밤 보내고 제 친구들의 인사도 한번 받아야겠죠?
미쳤나봐.
그쵸? 예.
그냥 깔아.
미쳤나봐.
한마디씩 해주세요.
아니야.
아, 진짜로 한마디씩 해주세요. 왜냐면 다들 요즘 집에서 힘들게 외롭게 이렇게 좀 지루한 삶을 보내실 텐데.
노래 한 곡 해야 한 파트씩.
자, 좋은 노래.
좋대, 좋대. 좋은 밤을 딱 마무리할 수 있는.
그러니까
승우 많이 사랑해주세요.
좋아요.
끝까지. 끊자.
<laughs> 해주세요, 해주세요.
할 말했다, 얘가.
어떻게 지내? 불러달래.
앨리스 일기예요.
<laughs> 나도 작업실인데 이제 곧 집에 가서 이제 잘 거니까 걱정 마세요.
감사합니다.
상피디
아, 노래는 다들 말죠.
괜찮아? <laughs> 어색해. 건강하세요.
바이.
안녕.
빠이빠이! 건강 잘 챙기세요.